반갑습니다. 동탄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린봄날입니다.
네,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내년 부동산 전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의견이 막 분분하잖아요.
네, 폭락할 것이다. 폭등할 것이다.
어디가 맞을까요?
<laughs> 상승할 요인이 있고 또 하락할 요인이 있습니다. 하나씩 짚어보면서 내년에는 도대체 어떻게 될까 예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그리고 현장에서 느끼는 분위기도 같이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저희가 몇 년 전부터 전망을 해오고 있는데 다 맞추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근거 없이 무조건 오른다고 하는 폭등론자는 아니에요. 저희가 현장에서 느끼는 분위기를 전달해 드리는 거니까요.
네, 작년에도 올해는 오를 것이다 라고 했고, 올해가 코로나 2월 달에 터지고 3, 4월 달 거래 절벽일 때도 지금이 매수 타이밍이다, 또 오를 것이다, 대책이 나올 때마다 큰 상관없다, 오를 것 같다 라고 계속 전망을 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맞았습니다.
우선 상승 요인 먼저 보면
네, 전월세가 폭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 대비 공급 부족입니다. 이 정부에서는 지금 공급이 부족하지 않다고 하는데 계속적으로 공급은 부족한 요인이 있습니다. 그쪽 빅데이터를 보시고 현재는 최저금리죠. 제로금리고 사상 최대 유동성입니다. 또한 화폐 가치는 계속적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중심리가 상승을 예상하는 대중심리가 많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이외에는 대체 투자처가 좀 부족하죠. 그리고 미분양 물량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하락 요인 한번 보시죠.
부동산 규제 정책 때문에 세금이나 대출 문제가 복잡하고요. 그다음에 법인, 다주택자 매물이 많이 나올 걸로 예상되고 있어요. 그리고 대중 심리가 지금까지 너무 많이 올랐다라는 분위기도 있고요. 또 글로벌 금융위기에 대한 불안감도 좀 있고 거래량 자체가 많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3기 신도시가 분양을 하게 되면 떨어지는 거 아니냐. 그리고 로또 아파트 분양을 지금도 해왔고 또 앞으로도 있기 때문에 그거 기다리다가 매수를 하지 않는, 그러니까 수요가 감소하는 하락 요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 상승 요인, 전월세 폭등입니다. 자고 일어나면 1,000만 원씩 오른 경우가 많았고 최근에는 너무 올랐죠. 2, 3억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숨고르기 중입니다. 한두 달 만에 몇 억이 오른 전세를 또 덜컥 계약하기가 또 겁나죠.
그쵸. 그래서 차라리 주변 단지로 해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좀 늘어났어요.
예, 전세 매물이 씨가 말랐다는 또 2주 전, 한 달 전 이야기입니다. 현재는 전세 매물이 좀 있고요. 그런데 그 가격이 너무 올라가 있으니까 아직까지 거래는 쉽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왜 나왔냐, 간단히 정리해보면 17년 8.2 대책부터 시작했습니다. 이때 실거주 요건이 추가되었죠. 그리고 대책이 나올 때마다 무조건 실거주, 실거주, 실거주였습니다. 대출도 그렇고요. 거기에다가 청약 대기자가 또 있었고, 또 집 사기 싫은 사람, 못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전세 수요가 늘죠. 전세 수요는 느는데 공급이 없으니까 계속 오르고 있다가 마지막에 임대차 3법, 요게 또
불을 지폈네요. <laughs>
끝나버렸죠. 지금 3 플러스 3도 국회 발의가 됐던데 참 암담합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전세, 월세 폭등이 걱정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매매가도 당연히 올라가겠죠.
실제로 저희 현장에서 보면 이 갭이 줄어들다 보니까 투자자분들이 다시 오고 있는 분위기예요.
네, 지금은 2억 가지고도 집 한 채 살 수 있습니다. 네, 상승 요인 두 번째, 수요 대비 공급 부족입니다. 정부에서는 공급이 부족하지 않다고 하는데 공급 부족합니다.
이게 지금 보여주는 그래프가 어떤 건지 자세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요 파란색 막대 그래프가 공급이에요. 공급. 그리고 빨간색 이 선이 수요 곡선입니다.
빨간색 선을 넘는 공급이 많을 때 수요보다 공급이 많은 거네요.
그렇죠. 초과 공급이고, 여기가 초과 공급이고 여기가 공급 부족이죠. 지금 보면 수도권 서울 아파트들은 2014년부터 쭉 올랐습니다. 이렇게 쭉.
공급이 많을 때도 금액이 올랐고, 근데 공급까지 없어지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laughs>
지금 폭등이 걱정되는 거죠. 21년부터, 여기 21년부터는 공급이 계속 줄어들기 시작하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1, 2년 선 반영되니까 지금은 이 그래프를 보면 폭등이 걱정되는 겁니다. 서울입니다. 서울 아파트인데 여기 공급이 없죠.
없어도 너무 없네요.
예, 요 그래프만 본다면 폭등입니다. 폭등. 서울이 이렇게 폭등이 되면 경기도는 또 갭 메우기 해서 올라가죠. 올 초부터 폭등이 걱정된다라는 이야기를 한 번씩 말씀드렸는데 좀 심각한 수준입니다. 경기도입니다. 경기도도 전국 그래프랑 비슷해요. 지금 21년, 22년, 23년 되면서 공급이 급격하게 줄어드는 그래프를 볼 수 있습니다. 수요 공급 곡선을 보면 이건 무조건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는 그래프입니다. 상승 요인 세 번째, 최저금리. 지금 세계 경제는 연준을 따라갑니다. 연준의 의장이 제롬 파월이 23년도까지는 제로금리 하겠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최대 유동성이죠. 이게 회색 이 그래프가 유동성을 나타내는 그래프고요. 빨간색 선이 서울 아파트 매매지수입니다. 이렇게 1998년도 IMF 때 유동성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집값은 내려갔습니다. 이렇게. 그럼 많이 또 내려간 건 아니죠. 지금 보면.
그렇네요.
네. 그러다가 또 쭉 오르다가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유동성이 또 급격히 줄어들면서 매매가는 보합이 됩니다. 몇 년 동안 또 안 올랐죠. 2013년부터 다시 아파트 매매값이 쭉 대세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유동성은 요 정도 되겠죠. 지금 어제 기사 보니까 3100조가 우리나라에 풀려 있대요. 이 조 단위가 넘어가니까 얼마인지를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사상 최대 유동성입니다. 기획재정부에서 나온 건데 1988년도에는 치킨이 4,800원이었다고 합니다. 작년 2019년도에는 약 2만원이고 짜장면은 1988년도에 700원, 지금 작년까지는 4,800원. 요즘 비싼 데는 7,000원도 하던데
그러게 4,800원짜리 어디 있는지 <laughs> 궁금하네요.
뭐 3,000원짜리도 있긴 한데 화폐 가치는 지속적으로 하락되고 있고 이렇게 유동성이 넘치는 경우에는 화폐 가치는 더더욱 급속하게 하락이 되겠죠. 이럴 때는 실물 자산이 없으면 안 됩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새우깡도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네. 50원부터 시작해서 지금 1,200원. 5년 전만 하더라도 10억짜리 아파트는 정말 비싼 거였습니다. 10년 전에 10억짜리 아파트는 엄청나게 잘 사는 사람이었어요. 현재는 10억짜리 아파트가 웬만하면 10억이죠.
각 광역시의 메인 단지들은 다 10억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서울의 평균 아파트 매매값이 10억 거의 육박했습니다. 5년 뒤에, 10년 뒤에는 20억, 30억 이 웬만한 아파트 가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심리잖아요.
예, 대중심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 예측하는 게 신의 영역입니다. 현재 상황을 보면 1주택 이상은 오를 것 같다. 매도자죠. 오를 것 같다. 그러니까 호가를 높게 내놓고 무주택자나 저소득층은 떨어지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둘 다 가정이긴 한데 <laughs> 어떻게 될지 사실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렇죠. 현재는 많이 올랐고, 그리고 또 오른 것 때문에 지금 집을 사야 되나 걱정도 하고, 지금은 거래가 없고 오를 것이다, 떨어질 것이다 막 너무 좀 홍수처럼 나오기 때문에 서로 눈치 보기를 하면서 거래가 좀 많이 급감이 되었죠. 대중심리, 내년에는 오를 것 같다, 떨어질 것 같다, 참 중요한 요소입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런데 부동산 아니면 대체 투자처 찾는 게 힘들잖아요.
네, 주식 많이 하죠. 근데 개미는 돈을 벌기 힘듭니다. 주변에서 주식으로 돈 많이 벌었다는 사람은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달러 같은 경우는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돈을 더 찍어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달러 투자 의미가 없고, 금은 너무너무 또 많이 올랐죠. 채권하고 펀드는 저희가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주식 같은 경우도 많이 하는데 이걸 전 재산을 걸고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이 없죠. 딱 망합니다. 그러다가 한강 갑니다. 한강. <laughs> 주식의 변동성이 너무 크고 전 재산을 걸고 주식 할 수가 없죠. 결국은 부동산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현재 부산은 불장이죠.
3억짜리 배임배상이 나왔다는데 뭐 사실인지는 모르겠네요.
네, 난리입니다. 난리. 이렇게 좋은 동네가 규제가 덜해지면 바로 그냥 불장이 돼버리는, 돈이 갈 데가 없는 이런 상황입니다.
일곱 번째가 전국의 미분양 물량이 점점 감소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미분양 물량에 따라서 이게 오를 것이다 내릴 것이다 좀 전망하는 척도입니다. 작년부터 계속 줄어들고 있죠.
뭐 1년 만에 50% 이상 감소했으니까 굉장히 많이 줄어든 거예요.
네, 하락을 하려면 이렇게 미분양 물량이 늘고 그리고 부동산 매물이 많아져야 되는데 그렇지는 않고 있습니다.
공급도 없고 미분양 물량도 없고 진짜 물량이 없어지는 거네요.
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제 하락 요인 한번 보시죠. 첫 번째가 부동산 규제 정책입니다.
누구는 스물 몇 번째다, 누구는 몇 번째다, 숫자도 못 세겠어요.
네, 23번째까지는 너무 복잡하니까 패스하고, 21년도에는 또 많아요. 법인 주택 중과세 10% 붙고, 장기 보유 특별공제 혜택 감소되고, 재산세 오르고, 종부세 오르고, 분양권도 주택수에 중과세 대상으로 들어가고, 6월 1일 날 재산세, 종부세 기산 시점이니까 다주택자들 법인 매물들 쏟아질 것이다 라고 폭락론자들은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출이죠. 대출은 현재 투기 과열지구는 40%, 조정 대상 지역은 50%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9억 초과분에는 20%밖에, 15억 이상분에는 하나도 안 나옵니다.
이렇게 주택담보대출을 이렇게 쪼여놓으니까 매수 심리가 확 줄긴 해요.
네. 그리고 어제 기사가 나왔죠. 중요한 건 뭐냐면 신용대출 누적 1억 초과 시 1년 내 규제지역 주택 구입하는 경우는 신용대출 회수입니다. 약간 좀 공산당 느낌 나죠. <laughs>
주담대 받을 때 이제 비율이 너무 줄어들다 보니까 요즘 신용대출까지 끌어오시는 손님들 많았어요. 근데 요게 지금 통계에 들어가다 보니까 정부에서 신용대출 받아서 집 사지 말라고 하네요.
네. 네.
공산당 느낌입니다. 그래서 폭락론자는 법인하고 다주택자 매물이 쏟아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미 팔 사람들은 많이 팔았죠.
그리고 증여도 많이 했어요.
예, 그리고 주택을 몇 채를 들고 있으면 지방부터 먼저 정리를 하지, 서울이나 경기도의 신도시 아파트들, 호재가 많은 아파트들은 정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방에 5천, 1억, 2억 가지고 갭 투자를 했지 서울 동탄은 갭이 엄청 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역들에는 법인 투자가 적었습니다. 그래서 대중 심리가
많이 받는 질문이잖아요.
예, 정말 많이 올랐는데 지금 사도 되냐, 그리고 이 가격을 사면 내가 호구가 되는 게 아니냐, 이런 느낌이 많습니다. 실제로도.
근데 현장에서 좋은 매물을 사셔야 되잖아요. 결국 내가 최고가 찍고 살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지금.
네, 이 대중 심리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갈지, 많이 올랐으니까 떨어질 것이다 라고 갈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금융위기죠. 현재 연준에서는 저금리, 유동성으로 미국 경제와 세계 경제를 지탱하고 있는 중입니다. 실물 경제로 완전 맛이 갔는데 돈을 풀어서 경제를 버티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물 경제가 회복되지 않는다면 터지긴 언제 터지겠죠. 근데 언제 터질지는 아직 모릅니다. 요거는 기사들을 계속 봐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이런 위기는 있다. 한번 터질 수 있다.
끝도 없는 상승장으로 계속 이어지진 않을 테고 언젠가는 보합이나 하락을 할 텐데 그게 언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네, 앞에 그래프에서 봤듯이 한번 터지더라도 금방 또 회복되고 또 올라갈 가능성이 크죠. 하락 요인 다섯 번째입니다. 거래가 급감되었습니다. 현재 동탄에서 저희가 부동산업을 운영하고 있는데 부동산들 요즘 손가락 빨고 있어요.
거래량 자체가 많이 줄어들긴 했어요.
네.
근데 지금 항상 최고가 찍고 또 갱신되고 있긴 해요, 최고가가.
네. 지금 현재 분위기는 코로나 터졌을 때 3, 4월 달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이게 부동산 사장님들하고 밥을 먹으면 점심 때 전화 받느라고 밥을 못 먹을 때가 있는데 지금은 거의 전화가 안 와요. <laughs> 그리고 하락 여섯 번째 요인이 3기 신도시 분양하면 떨어지는 거 아니냐. 그리고 로또 아파트를 분양받기 위해서 매수를 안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최근에 과천 지정타랑 그리고 감일 푸르지오 아파트, 로또 아파트 하느라고 엄청난 분들이 청약을 했죠.
만점자가 나오고.
<laughs> 네.
<laughs>
네, 그래도 3기 신도시는 해봤자 최소 4년, 5년 뒤에 입주를 할 거고, 그리고 로또 당첨되는 건 쉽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점 정도는 돼야 기다려볼 만한 거죠.
최소 요즘은 70점 정도가 커트라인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시죠. 부동산은 상승인가 하락인가? 하락 요인도 많지만 상승 요인이 훨씬 크다. 전세 월세가 폭등되고 수요 대비 공급이 부족하고, 이 그래프상은 폭등 그래프입니다. 그리고 최저금리, 역대 최대 유동성의 화폐 가치는 지속적으로 급격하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결론은 상승이다 이거죠?
그렇죠.
그래도 앞으로 단기적으로는 몇 년 동안은 좀 오를 것이다.
네, 저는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정리해 보시죠. 21년도에도 상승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실거주 목적이라면 전세보다는 단기간이라도 매수를 해서 실거주 안정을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집을 사는 게 맞습니다. 청약만 노리고 계신 분들은 5년 뒤에도 청약을 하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가점이 올라가겠네요.
<laughs> 네. 그리고 동탄 이 신도시는 내년에도 10%에서 20%는 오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그리고 오늘이 가장 쌉니다.
예, 결론이네요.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동탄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카린봄날이었습니다.